안녕하세요. 피피채널입니다. 요즘에는 주가가 많이 떨어져서 조금 관심도가 덜해졌지만 불과 1, 2년 전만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에 관심을 가졌었고 또 직접 투자하기도 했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기독교인 분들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직접 주식 투자를 하셨어요. 그런데 이 주식 투자를 이야기할 때마다, 이에 관해 이야기할 때마다 우리 기독교 내에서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주식 투자 절대로 하면 안 된다. 주식으로 인해 돈을 버는 것은 땀 흘려서 정당한 노동을 통해 버는 돈이 아니라 불로소득이기 때문에 절대로 주식 투자를 하면 안 된다. 주식을 도박과 같은 개념으로 생각해 주식 투자에서 이익을 얻는 행위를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에는 모순이 있어요. 어떤 모순이 있냐면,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까지도 어느 정도의 불로소득을 얻고 있고 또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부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만일 주식으로 얻는 소득이 불로소득이라 절대 주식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할 거면 예금, 적금, 보험, 연금 같은 모든 금융상품을 이용하면 그리고 이를 통해 이익을 얻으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 이를 통해 얻는 수익도 전부 다 불로소득이기 때문이에요. 먼저 많은 사람들이, 우리 기독교인들도 예금이나 적금, 보험, 연금 등의 방법으로 이를 통해 돈을 굴려서 불리는 방법으로 이익을 얻고 있습니다. 예금이나 적금을 통해 이자를 받는 분들도 계시고 또는 보험이나 연금을 통해 미래를 계획하고 노후를 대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돈을 굴리고 또 이런 방법을 통해 미래를 계획하고 노후를 대비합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이게 주식과 다를 게 뭐가 있을까요? 돈을 굴려서 붙이고 그러므로 재산을 늘리고 이렇게 해서 돈을 버는 거, 이거 불로소득 아닙니까? 안정적이라는 점 빼고는, 그러니까 원금의 손해가 전혀 없다는 그런 점 빼고는 주식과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그렇게 만일 주식 투자를 통해 얻은 수익이 불로소득이라 주식을 하면 안 된다고 말한다면 예금, 적금, 보험, 연금 같은 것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많은 사람들이 자기도 모른 채 이미 간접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경제에 대해 관심이 없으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이 알아야 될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실 거의 모든 온 국민이 자기도 모르게 자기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미 간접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은행에 예금 적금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노후 안전 보장을 위해 연금과 보험을 들기도 하잖아요. 또 우리는 물건을 살 때 현금을 쓰기도 하지만 그만큼, 아니 그보다 더 많이 카드를 써요. 이렇게 저축하고 연금으로 내고 소비하는 우리의 돈이 모두 다 거의 다 주식 투자에 이용됩니다. 내가 맡긴 돈을, 보험금을, 또 내가 쓴 카드 대금을, 그리고 내가 낸 연금을 가지고 은행과 보험회사, 그리고 카드회사, 정부가 여기저기 투자해서 돈을 굴려 운용해 이익을 얻고 이를 통해 나에게 이자와 연금을 주는데, 이때 하는 한 가지 투자 방법이, 반드시 하는 한 가지 투자 방법이 바로 주식이에요. 100% 다 합니다. 안 하는 곳이 없어요. 제가 앞에서 말했던 은행, 카드회사, 보험회사, 정부 빠짐없이 모두 다 주식 투자를 해요. 그러한 방법을 통해 생겨나는 이익을 가지고 우리가 연금을 받고 이자를 받고 보험금을 받습니다. 우리가 맡기는 돈을 가지고 금융업계는 심지어 정부까지도 이런 방법을 통해 돈을 벌어 우리에게 이자를, 연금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모양새는 내가 주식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에 돈을 맡기고, 그러면 그 회사에서 이렇게 돈을 굴려주고, 그리고 굴려서 나는 이자를, 이윤을 내가 받는 것과 같은 그런 모양새예요. 이것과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물론 이는 내가 직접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아니죠. 하지만 그렇다고 안 하는 것도 아닙니다. 금융회사가 우리에게 이자를 줄 때는 그들도 수익이 나기 때문에 주는 거예요. 수익이 없는데 어떻게 이자를 주겠습니까? 안 그렇나요? 그럼 망하죠. 그렇기에 그들은 자기들도 돈을 벌고 또 돈을 맡긴 사람들에게도 이자를 주기 위해서 끊임없이 투자를 하는데 그중 한 방법으로 주식을 해요.
내가 그곳에 돈을 맡겼다는 것은 내 돈을 굴려도 된다고 허락한 거나 다름없는 거고요. 나는 그 대가로 이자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 은행에 맡겨 이자를 받으시는 분들이나 금융기관에서 이익을 얻는 분들, 연금을 받는 분들은 이미 자기도 모르게 간접적으로 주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직장에서 내가 받는 급여도 주식 투자를 통해 발생됩니다. 규모가 크거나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 회사에 다니시는 분이라면 이럴 확률이 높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회사의 가치를 주식으로, 즉 시가총액으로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은 삼성전자잖아요. 그 기준이 최고 기업이라 말하는 그 기준 중 한 가지가 물론 기술력도 있지만 바로 시가총액이에요. 시가총액이란 그 회사 주식의 총 합계 금액을 말하는데, 이 시가총액은 그 회사의 기술력과 미래의 전망, 그리고 지금 벌어들이는 매출과 영업이익을 토대로 매겨요. 그러니 시가총액이 높을수록 돈을 잘 벌고 탄탄한 회사이고 그 회사의 가치가 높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렇게 지금 시대에는 주식으로 회사의 가치를 매겨요. 이러한 회사들은 영업을 하고 기술 개발하며 돈을 벌기도 하지만 또 주식을 통해 돈을 법니다. 자기 회사의 주식을 잘 관리해서 그를 통해 나오는 배당금을 통해 이익을 얻기도 하고, 그리고 다른 회사에, 좋은 다른 회사의 주식을 사서 그것을 통해 이익을 얻기도 하고, 또 다른 회사의 주식을 많이 사서 그 회사를 인수합병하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큰 회사들, 탄탄한 회사들은 영업이나 기술력 이런 것들 뿐 아니라 주식 투자를 통해서도 돈을 벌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돈을 버는 주식회사에 다니죠. 대기업은 거의 100% 이런 회사고, 기술력이 좋은 중소기업이나 또는 중견기업도 이런 회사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이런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 일하고 받는 월급은 물론 내가 직접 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주식 투자나 주식 관리에 의해 발생하는 소득이 포함됩니다. 그렇기에 주식을 하면 안 된다고 말하는 분들도 이러한 회사에 다니면 사실 주식 투자에 간접적으로 어느 정도 영향을 받고 있는 것, 또 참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의 금융 시스템이 이렇습니다. 내가 실질적으로 돈을 굴리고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아니더라도 내 돈이 이렇게 이용되고 나라와 경제가 운용돼요. 주식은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의 경제 시스템 가운데 있고 세상의 거의 모든 돈은 이런 방식으로 주식시장을 거쳐갑니다. 그러니 주식이 나쁜 것이라 무조건 하지 말라는 것은 이 세상의 경제 시스템을 부인하는 것이거나 또는 경제에 대해 관심이 없거나 경제에 대해 잘 모르고 하는 말이에요. 만일 나는 이게 싫다, 내 돈이 이렇게 이용된 게 싫고 나는 이렇게 이익을 얻는 게 싫다, 그러면 은행을 절대 이용하면 안 돼요. 또 카드도 써도 안 되고 보험도 들면 안 되고 연금을 내도 안 돼요. 그리고 주식이 상장된 회사에 다녀도 안 되고 또 금융 시스템이 발전된 선진국이나 또는 어느 정도 갖춰진 중진국 이상의 나라에서도 살면 안 돼요. 경제 시스템이 미비한 후진국에 살거나 또는 나 혼자 산에 올라가서 자급자족하며 살아야 돼요. 세상을 완전히 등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게 가능할까요? 그렇게 살 수 있나요? 제가 말하는 것은 지금의 이 시스템이 맞고 훌륭해서 무조건 따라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의 이 시스템이 무결점하지도 않고 또 우리 인간의 욕심과 탐욕으로 인해 생겨난 것도 많아요. 하지만 따라가지 않으면 이 세상에서 살기 힘들기에 어느 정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조건 다 부인하고 부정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세상에서 살 수가 없으니까요. 단, 무조건 따라야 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 가운데 있는 잘못된 방법들은 주의하고 또 정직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잘못된 시스템을 변화시켜 나가도록 힘써야 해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부조리한 것들을 단번에 다 뒤엎으시지 않으시고 자신의 사람들을 통해 복음을 통해 변화시키라고 명하셨어요. 이를 위해 자신의 사람들에게 이 세상에서 살면서 직접 부딪혀 변화시키라고, 어두운 세상에 맛을 잃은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어 부딪혀 변화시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지 세상을 등지고 살라고 피해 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기에 세상이 악하다고 나만 혼자서 피해 살거나 또는 경제적인 시스템을 억지로 뒤엎으려 하면 안 됩니다. 주의 뜻이 아니기에 그렇게 되지도 않고요.
그러니 주식을 하고 말고는 자유의 문제이지 금지사항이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하고 말고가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범죄에 악용되면 악하듯이 이 세상 모든 것들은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쓰는지가, 이용하는지가 중요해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피아노가 처음 교회에 들어왔을 때 사람들이 술집에서 쓰던 악기를 어떻게 예배 때 이용할 수 있냐 말하며 굉장히 반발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이용하는 방법에 대한 문제이지 피아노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에 그때에는 진통이 있었지만 결국 사람들은 피아노 그 자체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게 우리가 교회에서 피아노를 씁니다. 주식도 처음에는 자본이 부족한 회사를 돕기 위해 그리고 투자자와 회사가 함께 이익을 얻고 성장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주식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었어요. 우리 인간의 욕심과 탐욕이 주식시장을 도박판으로 만든 것이지 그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렇기에 인간들이 욕심과 탐욕을 절제하여 정직하도록 각 나라 정부나 경제 주체가 노력하고 또 우리 각 개인들도 욕심과 탐욕을 버리고 도박과 같이 하지 않도록 그런 방법론적인 것들에 대해 생각하고 잘못된 것들을 고쳐나가기 위해 힘써야 하는 것이지 주식 투자는 무조건 악한 것이다. 그러니 절대로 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하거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